멤버십은 확인해들 보셨습니까? 야, 하루 만에 승인이 나더라고요. 하여튼 인터넷, 어, 티비, 전화 이런 거 이제 가입하려고 하면 예, 가입이요! 바로 갑니다! <laughs> 하루 만에 어? 뛰쳐, 뛰어와가지고 막 단말기랑 막, 어? 그 전선이랑 막 들고 와가지고 인터넷 막 설치해주는 거야. 그래가지고 돈은 언제 주실 거예요? 어떻게든 그냥 스스로 떼먹을 수 있으면 <laughs> 하루 만에 결제 빡! <laughs> 그러나 해지할 때는 아, 이게 이래서 안 되고요. 아, 이게 저래서 안 되고요. 뭐 어쨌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를 해보면 댓글이 이렇게 달리는데 그 댓글에 이렇게 저희 처음 봤어요. 이런, 사실 제가 한 건 이 기능이 아니거든요. 어제 그 영상에 나왔던 그 기능은 저는 해당이 안 되는 줄 알았어요. 그 뭐 연말에 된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다 감사봇이 됐더라고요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왜 돈을 주고 감사하지? <laughs> 근데 그 밑에 이제 제가 이제 저도 감사합니다. 이거 보세요. <laughs> 감사드립니다. 천만에요. 나도 이거 누르면 뭐가 되나봐. 이런 게 있어 무슨. 아니 무슨 다 로봇처럼 만들어 놔가지고 어, 역시 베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베타가 아니었으면 여기에 뭐 이제 자기 글을 적을 수 있지 않을까요? 라는 생각이 드는데 댓글이 자동으로 달려요. 이거 감사합니다. 돈을 주고 감사하십시오 휴먼. 저도 언젠가 이, 이렇게 이, 이런 거를 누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도 감사합니다. 저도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쨌든 이거 보면은 이렇게 나도 감사합니다. 아이고 나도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요거, 요게 이제 그 커뮤니티 게시글인데, 요 커뮤니티 게시물, 게시글이 이게 하나가, 그러니까 멤버십을 만들 때 그래서 하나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게 이제 있는데, 여러분들이 가입하신 분들이 보시고 여기다 댓글을 이렇게 달아주시면 돼요. 과연 이걸 제가 쓸 날이, 어, <laughs> 더 쓰게 될 날이 언제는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소통의 장으로 만들어요. 아니 그래도 예, 돈을 써야 질문할 수 있다니 너무 자본주의 아닙니까?